안녕하십니까. ATmega 일이팔을 이용하여 아날로그 시계를 구현하는 프로젝트를 수행한 이경구라고 합니다. 발표에 앞서 전체적인 개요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기술 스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팀 인력 배치에 대해서 이야기한 뒤 동작 영상을 통해 동작을 설명드리고, 내부 핀 구조 및 프로그램 구조를 에프에스엠 및 객체 다이어그램을 통해서 설명한 뒤에 마무리로 고찰 및 느낀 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술 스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개발 환경을 Microchip Studio를 이용하였고, 엠씨유는 ATmega 일이팔, 그리고 디지털 시계와 상태 정보를 나타내는 엘씨디, 그리고 아날로그 시계의 구현을 위한 스텝 모터, 그리고 입력을 담당하는 버튼과 그 입력을 구분하기 위한 부저, 그리고 외부 인터럽트를 받기 위한 photo interrupt를 사용하였습니다. 팀 인원 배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수업 내용을 이용하여 수행하는 프로젝트로서 크게 역할을 구분하지 않고 주로 팀원 전체가 함께 수행을 하였습니다. 어, 다만 어려움을 겪은 스텝 모터 부분은 저와 전병철 씨가 담당을 하였고, 그리고 modify, 어, 시간 변경하는 부분은 이지민 씨와 서현수 씨가 담당을 하였습니다. 구현한 시계의 동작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저희는 캐릭터 시계를 구현하였습니다. 어, 시간 모드와 시간 변경 모드가 있는데, 이 둘 모드의 변경은 이 머리 위에 있는 노란색 스위치, 어, 여기에 의하게 되며, 시간 변경 모드로 들어갔을 때 이 왼쪽 귀에 있는 스위치, 어, 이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 어, 시, 분, 초 변경 모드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어, 시간 변경 모드에 있어서 오른쪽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 한 시, 두 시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되며, 그때 다시 이 왼쪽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 어, 분으로 변경이 되고, 그때도 오른쪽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 하나씩 올라가서 일 분, 이 분 이렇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어, 다음은 동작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켰을 때 시계 모드로 들어갔고, 지금 머리 위에 있는 노란색 스위치를 눌러서 modify로 들어간 다음에 어, 지금 시간을 변경하였고, 어, 다음 분, 분 모드에서 이제 다시 분을 증가, 네, 그 다음엔 초를 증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다시 위를 눌렀을 때 시계 모드로 돌아오게 됩니다.
어, 내부 핀 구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여기 VCC, 그라운드, 그리고 스위치는 피에이 영에서 이까지, 그리고 스텝 모터는 피에프 영에서 삼까지와 피씨 영에서 삼까지, 그리고 피지 영에서 삼까지를 이용하였습니다. 그리고 사 비트 엘씨디는 피디 영, 피디 원을 이용하였고, photo interrupt 부분은 여기 피디 이, 그리고 피이 사, 피이 오, 피이 육을 이용하였습니다. 프로그램 구조를 에프에스엠을 이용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처음 시작은 time clock state입니다. Time clock state에서 버튼 영 번을 눌렀을 때 modify state로 변경이 되며, 이 modify state의 처음 시작은 hour state입니다. 이 hour state에서 버튼 일 번을 눌렀을 때 하나씩 증가가 되고 다시 자신의 state로 돌아옵니다. Hour state에서 버튼 이 번을 눌렀을 때 minute state로 change가 되며, 이 minute state에서도 버튼 일 번을 눌렀을 때 자신의 state로 돌아오면서 하나씩 증가가 됩니다. 전체적인 구조는 이렇게 되며, 이 modify state에서 버튼 영 번을 눌렀을 때 다시 시계 모드로 돌아오게 됩니다. 객체 다이어그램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입력을 담당하는 listener, 그리고 데이터를 담당하는 모델, 그리고 그 데이터를 처리하는 서비스, 그리고 출력을 담당하는 presenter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어, listener의 경우에 인터럽트와 버튼의 이벤트를 받아서 그 이벤트를 처리하고 그 데이터를 모델로 보내 모델에서 저장을 합니다. 이 저장된 데이터들을 서비스에서 가지고 와서 처리를 한 뒤에 다시 모델로 보내준 뒤 그 presenter에서 그 모델들의 데이터를 받아서 스텝 모터, 엘씨디, 부저 등을 통하여 출력을 하게 됩니다. 어, 끝으로 고찰 및 느낀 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modify 모드에서 시계 모드의 인터럽트가 계속 발생하여 시간이 멈추지 않는 이슈가 있었습니다. 어, 저희가 해결에 어려움을 겪었으나 주변 도움을 받아서 인터럽트 조건에 어, modify 모드가 아닐 시 인터럽트 발생하는 조건을 설정해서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어, 스텝 모터 설정 시 전체가 한 번에 움직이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어, 인터럽트 조건에 있어서 시, 분, 초를 분리하여 별도의 state를 구현하여 어, 이를 각각 조건을 달리하여 실행함으로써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끝으로 photo interrupt 구현에 있어서 어, 저희가 이제 인터럽트 조건이 들어왔을 때 멈추는 것까지는 구현을 하였지만 어, 그 이후에 다른 인터럽트 네 개를 따로 쓰는 문제에 대해서는 해결을 하지 못하여서 조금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느낀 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프로젝트에는 항상 시간이 부족하고 그 기능 구현의 마감 기한을 두고 어, 프로젝트 완성에 있어서 우선순위를 설정하고 어, 그리고 아쉬움이 남더라도 최종 기한까지 결과물을 도출해야 하는 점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항상 스케줄 관리가 중요하다는 점을 어, 느끼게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둘째로는 프레임워크를 이용하여 전체적인 소프트웨어 설계를 통해 어, 오류가 있을 시 그래도 의심이 가는 부분을 쉽게 찾을 수 있었습니다. 어, 또한 익숙해지기 전에는 어, 각 위치 설정에 조금 시간이 걸렸지만 전체적인 구조 파악에 있어서 어, 프레임워크를 이용한 것이 좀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데이터 시트를 이용하여 전체적인 하드웨어의 설계와 그 배치를 경험할 수 있었던 점이 어, 앞으로 다른 디바이스를 다루더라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